네, 오늘 유월 십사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바로 그 믿음의 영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도 믿고 또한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살리시고 여러분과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풍성해져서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쇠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당하는 가벼운 고난은 그것 모두를 능가하고도 남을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뤄줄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잠깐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도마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의심이 많습니다. 어, 예수님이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몸을 보이셨죠. 그런데 그때 도마는 예수님께 손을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모습을 보고 도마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손을 보여주시죠. 그리고 보여주기 전에 믿는 것이 더 큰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어, 이렇게 도마의 그 믿음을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모든 사람들이 어, 내 눈으로 확인된 것만 믿고자 하는 그런 어, 욕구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것은 내가 이성적으로 납득할 때 믿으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보이는 것들은 잠깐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자, 보이는 것들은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신뢰를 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이성적이지 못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상에서 말하는 가치관이죠. 자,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어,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구해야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자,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쇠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언젠간 육체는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것을 보고 사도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쇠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어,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보이지 않는 것, 바로 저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할 것, 또 바, 바라보아야 할 것은 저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 우리의 육신이 얼마나 피곤합니까? 맨날 독서실 가고 뭐 공부하고 학원 가고 끝나고 와서 조금 자고 일어났더니 또 학교 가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튼 <laughs> 여러분, 방학이 있습니다. 조금만 견디십시오. 자, 어쨌든 어, 이렇게 육신은 힘들고 피곤하고 어려워도 우리의 속사람은 그 영원한 천국을 바라볼 때 자꾸만 온전한 삶으로 세워지게 된다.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믿음의 삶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삶을 드리기 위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결단을 드리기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자녀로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힘과 용기와 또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볼 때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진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정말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어떤 이성적인 것을 판-, 어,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지혜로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이 말씀 앞에 결단합니다. 주님이 결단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